안녕 친구들, 정민이, 승민이, 연택이입니다. 정승연 TV고요.
네. 오늘은 더 재밌는 무비로 돌아왔습니다.
아니요, 제가 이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턴 1년 전.
1년 전. 연태가 일어나, 일어나야지.
잘 보내나?
너 하고 싶은데 카메라 사주세요.
진짜 그거 너 얼마짜리인 줄 아니? 그거
카메라를 사고 싶습니다.
하이 애들이 많아요.
그거 10만 원도 넘어.
채드릭은 하이 애들이 많이 없는데 저기는 하이 스쿨까지.
아, 제 용돈으로 사면 안 돼요?
아, 진짜. 빨리 잔말 말고 빨리 학교 나가.
하이 애들이 있어야 공부 분위기가 되지 않으면 사실.
저기에 카메라 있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나 용돈 오늘 갖고 왔는데 이거 얼마예요?
이거는 16만 원입니다.
16만 원 딱 갖고 왔는데 할까? 여기 16만 원이요.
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이용해주세요.
나래 언니 알지? 나래 언니.
엄마, 나 이거 샀어.
너?
걔가 그거잖아.
정말 잘했어.
아니 왜
근데 걔가 이제 엄마가 상해 있다가 이제 학교 왔잖아.
아들아. 거야. 엄마가 살려고 했는데 근데 우리 아들이 사줬구나. 고마워.
아, 제 거예요.
학교가 되게 조그맣다면서요?
어쨌든 알았지?
애들이 별로 없대. 그래가지고
끝.
자, 끝났습니다.
너무 친구
엄청 재밌었죠?
한 반에
네, 끝났습니다.
그럼 구독, 알람, 좋아요
좋아요, 해주세요. 그 다음에 퀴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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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야죠. 퀴즈는요, 이번 퀴즈는 퀴즈를 뭡니까?
아,
애한테
연태기가
퀴즈를 왜 아닙니다.
선생님이
카메라를 왜 엄마가 안 사줬냐 입니다.
그리고 또 이 무비에 대한 생각도 댓글에 많이 남겨주세요.
그럼 모두 안녕.
국제학교 다닐.